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나를 휘두를 것입니다. 흔들리는 것은 나의 눈입니다. 활시위를 당기는 것은 나의 손입니다. 명중할 수 있을지 의심하는 것은 나의 마음입니다. 과녁은 늘 제자리에 있습니다. 고통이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가 얼마나 힘들었든지 간에 나는 언제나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결코 과거에 구애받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이 남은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하나의 교훈이었을 뿐입니다. 흔들리지 말고 오직 오늘 할 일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분노를 계속해서 마음속에 간직하는 것은 본인 스스로 독을 마시면서 상대방이 죽기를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나의 계획을 말하지 말고 결과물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무엇을 들었다고 쉽게 행동하지 말고 그것이 사실인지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이치가 명확해질 때 과감히 행동해야 합니다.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입을 살펴야 합니다. 말이 사나우면 사람들이 꺼려하고 말이 나약하면 남들이 업신여깁니다. 그러므로 사나움과 나약함을 버리고 지혜롭게 중도를 지켜야 합니다. 자신을 성으로 삼고 섬처럼 머무르며 남에게 의존하지 말아야 합니다. 본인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에 따라 만사가 결정됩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스스로를 열등하게도 만들고 고상하게도 만듭니다. 태산과 같은 자부심을 가져야 하며 낮은 풀처럼 자신을 낮추어야 합니다. 역경은 참고 이겨내야 하며 형편이 잘 풀릴 때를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빗나간 생각을 바르게 조절합니다. 남의 잘못을 보기는 쉽지만 나의 잘못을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극복할 수 있다면 현실에서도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모든 것은 이미 그 자리에 있습니다. 당신에게 자비와 자유가 있다면 어디를 가든 그곳이 곧 극락입니다. 너는 영혼을 가진 존재가 아니라 너 자신이 바로 영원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느 것도 끝내지 않는 것이며 다른 하나는 어느 것도 시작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성공한 사람이 그 성공을 유지하지 못하는 이유는 교만 때문입니다. 인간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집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아야 하며 운명이라는 존재에 모든 것을 맡기지 말아야 합니다. 선한 일을 하는데 전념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계속하다 보면 마음은 기쁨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과거란 이미 버려진 것이며 미래란 아직 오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현재를 관찰해야 합니다. 언젠가 나는 내가 있어야 할 곳에서 나와 함께할 운명인 사람들, 그리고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에 남게 되는 중요한 것은 세 가지입니다. 내가 얼마나 사랑을 베풀었는지, 내가 얼마나 품위 있게 삶을 살았는지, 그리고 내 것이 아닌 것들을 얼마나 영광스럽게 포기하였는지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고 순리대로 살아야 합니다. 기대하지 말고 판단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왜 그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지 굳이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헤어지기 마련이며 변하기 마련이고 사라지기 마련입니다. 있던 것은 지나가고 없던 것은 돌아옵니다. 곧 지나갈 순간들을 너무 두려워하며 마음을 쓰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이 밝으면 해가 뜨고 마음이 어두우면 달도 지게 됩니다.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모든 것은 적당한 때 결국 나에게 찾아옵니다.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스스로를 등불로 삼아 의지해야 합니다. 어디서라도 스스로 주인이 된다면 가는 곳마다 참된 진리가 따르게 됩니다. 타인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생각하는 나 자신이 모든 것입니다. 내 마음이 곧 부처입니다. 우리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왜 아무도 우리를 구해주지 않는가? 어느 누구도 그럴 수 없으며 그러지도 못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스스로 길을 걸어야만 합니다. 변화는 결코 고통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다만 주어지는 변화에 저항하는 것이 고통일 뿐입니다. 모든 것은 생각에 기초하고 생각에 의해 주도되며 생각에 의해 형성됩니다. 오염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바퀴가 발자국을 따르듯 고통도 함께 따라옵니다. 내면의 상처에만 집중하면 끊임없이 고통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 상황이 주는 교훈을 배우고자 한다면 우리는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우리가 생각한 것의 결과입니다. 만약 생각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게 된다면 결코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자신에게 거짓 없이 살아야 합니다. 기대 없이 사랑하며 순수하게 이야기를 들어주고 상대방을 공격하려는 의도 없이 진심으로 말해야 합니다. 현재의 모습은 어제의 생각에서 비롯되며 현재의 생각은 내일의 인생을 구축합니다. 그러므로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도 말며 현재에 집중해야 합니다. 자기를 다스리는 사람은 세상을 지배하는 사람보다 위대합니다. 분노를 품고 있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던질 목적으로 뜨거운 석탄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화상을 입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입니다. 가볍게 날고자 한다면 나를 짓누르는 모든 무거운 짐을 기꺼이 내려놓아야 합니다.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모든 것은 적당한 시기에 결국 나에게 오게 됩니다. 인내심은 가장 힘든 훈련 중 하나이지만 최후의 승리는 인내하는 자에게 돌아옵니다. 약한 사람은 복수를 꿈꾸고 강한 사람은 용서하며 현명한 사람은 무시합니다.
우리의 위대한 인생 계획을 가로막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떤 일도 시작하지 않는 것이며 다른 하나는 어떤 일도 끝내지 않는 것입니다. 내면의 폭풍을 통제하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보다는 내면을 고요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 폭풍은 자연스럽게 지나가게 됩니다. 나의 허물을 꾸짖어 주는 지혜로운 이를 만난다면 소중한 보물을 주는 사람을 대하듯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타인을 만족시키기 위해 끊임없이 애쓰며 살아간다면 자신의 인생을 낭비하게 됩니다. 태산 같은 당당한 자부심을 지니되 낮은 풀처럼 겸손해야 합니다. 내면의 성숙함이란 자신의 평화와 가치, 그리고 자신의 정의를 위협하는 사람과 상황으로부터 거리를 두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대부분의 문제는 두 가지 원인에서 비롯됩니다. 첫째는 생각 없이 행동하기 때문이며, 둘째는 생각만 하고 실제로 행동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덧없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가지려 애쓰거나 잃을 것을 두려워하며 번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선업을 행하는 자는 선한 과보를 받게 되며 악업을 행하는 자는 악한 과보를 만나게 됩니다. 항상 가진 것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길러야 합니다. 세상에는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이들이 셀 수 없이 많기 때문입니다. 감각적 쾌락을 좇기보다는 마음의 안정을 얻고 혼돈에서 벗어나 자유를 얻는 것이 참된 평화에 이르는 길입니다. 삶이 힘들게 느껴질 때에는 상황을 객관적으로 관찰해야 합니다. 삶은 언제나 우리에게 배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최고의 선물이며 자족은 가장 큰 재산이고 믿음은 최상의 미덕입니다. 항상 자신을 설명하려 애쓰지 말아야 합니다. 진정한 친구라면 설명이 없어도 믿어줄 것이며 적이라면 어떤 설명을 하더라도 믿지 않을 것입니다. 욕심은 수많은 고통을 부르는 나팔입니다.
욕심을 부리는 사람은 돈이 비처럼 쏟아져 들어와도 결코 만족하지 못합니다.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그날 나를 힘들게 했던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가볍고 깨끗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어야 합니다. 현재의 자아는 과거의 생각과 행동으로 형성된 결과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관찰해야 합니다. 지혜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 생각을 일으키고 그 감정을 느끼며 그렇게 행동한 주체가 바로 나 자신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흔들리지 말고 동요하지 말며 그것을 확인한 뒤 실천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오늘 해야 할 일을 성실히 행해야 합니다. 문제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을 문제로 받아들이는 나의 반응이 진짜 문제입니다. 화를 냈기 때문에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낸 화 자체가 나를 벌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에서 배울 수 있는 최고의 지혜는 무상함을 받아들이고 어떠한 순간에도 고요함을 유지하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사람은 현명하며 스스로 현명하다고 여기는 사람은 가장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진정으로 자신을 아는 사람만이 외부의 말과 평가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지혜로운 삶이란 남과 비교하며 시기하지도 않고 남보다 낫다고 교만하지도 않는 삶입니다. 육체적, 정신적으로 나를 피폐하게 만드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단호히 거부해야 합니다. 타인을 만족시키기 위한 삶은 자신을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진정한 자신을 찾기 위해서는 때로 타인을 잃을 줄도 알아야 합니다. 인생은 본질적으로 예측할 수 없으며 기쁨과 고통이 함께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형편이 잘 풀릴 때일수록 더욱 스스로를 경계해야 합니다. 자신의 삶을 타인의 삶과 비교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태양과 달을 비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각자의 시간에 자신만의 빛을 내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풍류를 즐길 줄 알아야 하며 사슴처럼 온화할 줄도 호랑이처럼 단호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생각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지 못하면 생각이 곧 나의 주인이 됩니다. 한 자루의 촛불로 수천 개의 불을 밝혀도 그 불빛이 줄지 않듯 기쁨을 나눈다고 해서 기쁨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감정은 잠시 머무는 방문객과 같습니다. 그들이 자유롭게 드나들도록 내버려 두어야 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선하지 않다면 행하지 말고 선하다고 느껴진다면 망설이지 말고 실천해야 합니다. 내일의 문제를 오늘 걱정한다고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걱정은 다만 오늘의 평화만 앗아갈 뿐입니다. 바른 말이라도 실천이 없다면 공허한 위선이 될 뿐입니다. 항상 시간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신뢰는 종이와 같아 한번 구겨지면 완전히 되돌릴 수 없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나를 평가합니다. 그러므로 타인의 기준에 맞추기보다 나 자신의 가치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무례한 사람들에게도 가능하다면 친절해야 합니다. 그들이야말로 친절이 가장 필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생각에만 매달려 다른 의견을 미성숙하다고 여긴다면 그것은 큰 장애가 됩니다. 언제나 희망을 품어야 합니다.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만족을 모르는 사람은 부유해도 가난하며 만족을 아는 사람은 가난해도 부유합니다. 인생에는 늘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진화할 것인가 아니면 과거를 반복할 것인가입니다. 그 길이 힘들더라도 묵묵히 나아간다면 언젠가는 밝아지게 됩니다. 삶은 오직 현재 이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현재를 잊고 산다면 삶을 잃는 것과 같습니다. 정신과 영혼을 위해 살고자 하는 사람은 어두운 길을 등불을 들고 걷는 사람과 같습니다. 과거의 실수는 다른 길로 인도할 뿐 그 사람 자체를 규정하지는 않습니다. 안다고 생각하면 모르는 것이며 모른다고 여기는 것이 오히려 아는 것입니다. 행복을 원한다면 나라는 에고를 내려놓아야 하며 원한다는 욕망 또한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 뒤에 남는 것이 진정한 행복입니다. 어떠한 원한도 원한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모든 원한은 용서를 통해서만 사라집니다. 마음을 언제나 선한 방향으로 정해야 합니다. 선한 행동을 반복하다 보면 영혼은 자연스럽게 기쁨으로 채워집니다. 악의 열매는 익기 전까지는 달콤할 수 있으나 익고 나면 반드시 고통으로 돌아옵니다. 인생의 마지막에 남는 것은 세 가지뿐입니다. 얼마나 사랑했는지, 얼마나 관대했는지, 얼마나 집착 없이 내려놓았는지입니다. 큰 분노가 일어나면 수많은 장애가 함께 열립니다. 그러므로 사람이나 상황에 쉽게 화내지 말아야 합니다. 반응하지 않으면 그 힘은 사라집니다. 타인이 아닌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를 증명해야 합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만이 실제로 무엇이든 해낼 수 있습니다. 대화 없이는 관계가 없고, 존경 없이는 사랑이 없으며, 신뢰 없이는 지속할 이유가 없습니다. 욕심은 고통을 부릅니다. 고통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어두운 시기일수록 희망에 집중해야 합니다. 단단한 바위가 바람에 흔들리지 않. 현명한 사람은 찬사와 비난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사람을 가장 해치는 것은 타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생각입니다. 사과가 없더라도 그들을 용서해야 합니다. 분노는 오직 자기 자신만을 해칠 뿐입니다. 쇠의 녹은 쇠에서 생겨 결국 쇠를 갉아먹듯 다스리지 못한 마음 또한 사람을 잠식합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세 가지뿐입니다. 생각, 상상, 그리고 행동입니다. 과거에 집착하면 마음의 짐이 되어 고통이 됩니다. 분노의 첫 번째 희생자는 언제나 자기 자신입니다. 기쁨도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내가 틀렸을 때는 인정하고 내가 옳을 때는 침묵해야 합니다. 방향을 바꾸지 않고 계속 나아간다면 언젠가는 목적지에 도달합니다. 말할 때는 아는 것을 말하지만 들을 때는 새로운 것을 배우게 됩니다. 옳다고 느껴진다면 온 마음을 다해 행해야 합니다. 그 누구도 나를 대신 구원해 줄 수 없으며 오직 나 자신만이 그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해답이 보이지 않는 문제는 어쩌면 풀어야 할 문제가 아니라 받아들여야 할 진실일 수도 있습니다. 비교는 삶의 기쁨을 앗아갑니다. 행복한 사람은 내면을 키우고 불행한 사람은 환경을 탓합니다. 말이 가치 없이 전해질 사람에게는 침묵이 가장 지혜로운 대답일 수 있습니다. 가짜 친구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빛이 있을 때는 함께하지만 어둠이 오면 사라집니다. 혼자 있을 때는 생각을 살피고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는 말을 살펴야 합니다. 고통은 벌이 아니며 기쁨 또한 보상이 아닙니다. 하나의 부정적인 생각이 자기 자신을 태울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서 배우되 그 누구도 맹목적으로 따르지는 말아야 합니다. 어리석은 이와 다투는 것은 자기 뺨을 스스로 때리는 것과 같습니다. 사람은 대부분 자신의 머릿속에서 살아갑니다. 그곳이 과연 살기 좋은 공간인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삶은 위대한 스승입니다. 배우지 못하면 같은 교훈을 반복해서 가르쳐 줍니다. 고요함은 매우 중요합니다. 마음이 소란하면 영혼이 머무를 공간이 사라집니다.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오직 생각뿐입니다. 존경은 거울과 같아 보여준 만큼 다시 나에게 돌아옵니다. 미래를 알고 싶다면 지금 이 순간 무엇을 하고 있는지 살펴야 합니다. 사람에게 실망하기보다 기대가 컸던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물방울이 항아리를 채우듯 지혜로운 사람은 작은 선을 쌓아 자신을 채워갑니다. 하루가 인생을 바꾸고 인생이 세상을 바꾸기도 합니다. 매일 아침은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어제의 모든 무거움은 내려놓고 오늘을 최고의 하루로 살아가야 합니다.